반갑습니다. 한국광해광업공단 KOMIR의 서경환입니다. 앞서 황규연 사장님께서 간단히 소개해드렸지만은 저희 KOMIR는 그동안 국내외 자원개발에 대한 투자와 지원을 담당했던 과거 한국광물자원공사 코레스와 광산 피해의 방지와 복구 그리고 관리를 담당했던 한국광해관리공단 미레코가 통합하여 지난해 9월 이제 새롭게 출범한 정부 산하기관으로서 광물자원의 탐사에서부터 개발 그리고 생산, 그다음에 광산물의 비축, 그리고 광해관리 관련까지 광업 전주기에 걸쳐서 자원산업 전주기에 걸쳐서 민간기업들에 대한 지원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발표드릴 내용은 그동안 이제 현재 가장 큰 이슈가 되고 있는 핵심 광물의 공급망과 관련해서 한국의 핵심 광물 공급망 현황하고 그다음에 이에 대한 한국 정부의 전반적인 정책 방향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핵심 광물 둘러싼 글로벌 동향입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그동안 네 차례에 걸친 산업혁명을 거치면서 각 시기별로 중심되어 왔던 광물이나 에너지 원들은 이제 석탄에서 이제 석유 시작돼서 이후에는 철, 그 다음에는 우라늄, 구리, 아연 이런 시대를 거쳐서 최근에는 희토류라든가 리튬, 코발트, 니켈 등 4차 산업혁명 시대, 그리고 미래 신산업에서 이제 핵심적으로 수요될 것으로 예상되는 이 핵심 광물로 저희가 지칭하고 있는 이 광물들로 그 중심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최근의 추세에 따라서 보시면은 4차 산업혁명이라든지 아니면은 에너지 전환, 그리고 탄소 중립, 이러한 용어들이 자원산업뿐만 아니라 글로벌 사회 전반에 걸쳐서 사회 전체를 지배하는 핵심적인 키워드가 되고 있고요. 한국 정부 같은 경우도 2050년 이 탄소 중립 목표 달성을 위해서 다양한 정책들을 내놓고 있고, 또한 글로벌 모든 국가들이 이 탄소 중립이라든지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서 꾸준하게 정책들을 펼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 국제에너지 기구에서 내놓은 자료를 보면은 2050년 탄소 중립 목표 달성을 위해서 필요한 에너지 광물 자원이 전반적으로 아래 표와 같이 이제 제시가 되었는데요. 특히 핵심 광물 같은 경우는 2040년 수요량이 2020년 대비 약 4배 정도 증가할 것으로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부분별로 보게 되면은 특히 이제 코발트라든가 흑연, 그다음에 리튬, 니켈 같은 2차 전지에 들어가는 광물들, 이런 광물들의 수요가 약 30배 정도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고, 특히 2차 전지의 핵심 원료인 니켈의 경우는 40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전반적인 사회 변화, 경제 환경의 변화에 따라서 뭐 미국이라든지 EU, 그리고 중국, 일본 같이 세계 경제를 주도하고 있고 또한 이런 핵심 광물들의 수요량이 많은 이런 국가들은 자국의 경제 상황에 맞는 핵심 광물을 선정하고 또한 그 핵심 광물들을 안정적으로 확보하기 위한 다양한 정책들을 펼치고 있고요. 또한 동맹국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주변국들과의 협력을 통해서 보다 장기적인 안정적인 공급망 확보를 위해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핵심 광물을 관련 이제 한국 내의 공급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한국은 이제 저희가 제조업을 굉장히 기반으로 하는 이런 산업 구조로 인해서 보시면은 원료 광물 수요량이 뭐 전 세계에서 한 5위 내외 수준으로 많은 국가입니다. 지난 2020년 경우에는 약 270억 불 규모로 수입을 했고, 이는 이제 95% 정도의 수입 의존도인데요. 이러한 수입 구조, 수급 구조 때문에 그동안 한국 정부에서는 꾸준하게 이제 해외자원 개발 관련 이런 정책들을 펼쳐왔고, 또한 최근에는 핵심 광물 선정이라든지 핵심 광물 관련 확보 대책을 마련해서 이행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러한 한국의 산업 구조, value chain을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보면은 일반적으로 저희가 이제 광산 쪽, 그 다음에 뭐 산화물이라든지 1차 금속 이런 상류 부분은 저희 국내 쪽에 부존자원이 거의 잘 없다 보니까 굉장히 취약하고 또한 해외 의존도 높은 상태고요. 반면에 이제 하류 부문, 뭐 전기차라든지 2차 전지, 그다음 첨단 소재 이런 하류 부문은 굉장히 제가 제조업을 기반으로 하다 보니까 굉장히 강한 경쟁을 가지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이러한 저희 산업 구조에서 저희가 필요한 원료 광물을 보다 이제 효율적으로 관리를 하기 위해서 정부에서는 현재 핵심 광물 선정 작업을 펼치고 있는데요. 현재 아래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잠정적으로 한 15개 정도를 일단 초안으로 저희가 제시를 해놓은 상태고, 이러한 초안 작업은 이제 뭐 자원의 부존이라든지 생산의 편재성, 그리고 주요 생산국들의 어떤 정치 경제적 불안정성, 이런 이제 공급 측면의 리스크하고 그다음에 향후에 이제 우리 국내 산업에서 수요될 각종 전망들 그리고 수급 환경을 고려해서 한 15개 정도를 선정했고, 이러한 초안을 가지고 전문가라든지 아니면은 관련 업계의 의견을 들어서 최종적으로 이제 핵심 광물을 확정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핵심 광물 쪽 이제 한국의 무역 동향을 보면은 일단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수급 쪽에서 이제 거의 100%, 핵심 광물은 거의 100% 수입에 의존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최근에 이제 핵심 광물 쪽 수요가 이제 크게 증가하면서 지난 2020년의 경우에는 그 수입량이, 핵심 광물 수입량이 약 110억 불 정도로서 지난 2000년 대비 한 4배 정도 증가를 했고, 20년의 경우를 보면은 이제 니켈이 약 그 13억 불 정도로서 가장 많은 수입량을 기록했습니다. 그 뒤에 이제 백금이라든지 그 실리콘, 그다음에 리튬 이런 것들이 뒤를 잇고 있습니다. 이제 핵심 광물 그 공급망 관련해서 이제 세부적으로 살펴보면은 우선 그 한국이 그 강점을 가지고 있는 그 배터리 쪽, 그 전기차 배터리 쪽을 보면은 한국에 있는 그 삼성이라든지 그 LG, 그 SK 같은 이런 배터리 제조사 3사가 이제 전 세계 배터리 공급량의 약 35% 정도, 그 중국에 이어서 세계 2위 정도의 그 배터리를 공급을 하고 있고요. 지난 21년 그 상반기 경우에는 점유율이 한 37%까지 증가를 한 상태입니다. 그다음에 이걸 이제 소재별로 보면은 그 양극재의 경우에는 그 중국에 이어서 약 20% 정도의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고요. 그 외에 이제 음극재라든지 그 뭐 분리막, 뭐 전해액 이런 것들은 중국과 일본에 이어서 10% 내외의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는데, 향후에도 저희가 이제 이런 배터리 쪽 그 원료라든지 그 제품 쪽에 뭐 세계 3대 공급국이기 때문에 이들 원료 광물에 대한 수요는 꾸준히 증가를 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주요 광종별로 그 국내 그 수입 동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리튬입니다. 그 리튬의 경우는 저희 그 K 배터리 산업이라 그래서 이 배터리 산업이 이제 크게 성장을 하면서 그 왼쪽 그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 매년 그 수입량이 큰 폭으로 증가를 하고 있고요. 특히 이제 국내 배터리 3사들이 그 하이니켈 배터리를 주로 이제 그 선호하고 비중을 늘리면서 여기에 수요되는 그 수산화 리튬 수입량도 그 가운데 이제 그래프처럼 꾸준히 이제 큰 폭의 증가를 보이고 있고요. 또한 이 수산화 리튬을 주로 제조하는 곳이 이제 중국인데, 그러다 보니까 그 중국으로부터의 그 수입량이, 수산화 리튬 수입량이 꾸준히 증가를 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 다음 니켈입니다. 그 니켈의 경우는 아직까지는 그 스테인리스용 그 용도가 제일 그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근데 이제 그 여기에 사용되는 원료는 뭐 현재는 이제 포스코에서 이제 투자했던 그 뉴칼레도니아의 그 니켈 광을 통해서 원광 대부분을 수입을 하고 있고요. 이 수입된 원광은 이제 국내에서 그 페로니켈로 제조가 된 후에 이제 스테인리스용 등으로 지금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최근에는 그 전지, 2차 전지 제조용으로 리튬 수요가 크게 증가를 하고 있는데, 그 과거의 경우에는 이제 뭐 중간재인 그 황산니켈을 주로 이제 수입을 해가지고 이제 국내에서 이제 양극재 전구체를 만들었다면은, 그 최근에는 그 해외로부터 그 니켈 ingot하고 파우더를 직접 수입해 와서 이제 국내에서 그 중간재인 황산니켈을 제조하는 비중이 커지다 보니까 그 가운데 그래프처럼 니켈 ingot이라든지 그 파우더의 수입이 꾸준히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니켈의 경우에는 뭐 전반적으로 타 광종에 비해서는 그 수입 그 원이 그 공급원이 다소 이제 다변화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다음은 코발트입니다. 그 왼쪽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코발트는 현재 그 주로 배터리용으로 2차 전지용으로 수입되는 것이 대부분이고요. 그 한국 배터리 제조사들이 뭐 꾸준히 그 NCM 계열의 그 배터리 양극재를 선호하기 때문에 그 향후에도 그 코발트의 수입량은 꾸준히 증가를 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 코발트의 경우는 아시는 것처럼 이제 광산 생산국들은 생산국 대부분 이제 DR 콩고에 집중되어 있는데 이 배터리용에 들어가기 위한 그 원료들은 그 1차적으로 중국에서 대부분 가공이 되기 때문에 그 중국으로부터의 수입 비중이 크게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다음은 희토류입니다. 그 한국은 그 희토류 수요량의 전량을 그 해외로부터 수입을 하고 있고요. 지난 2016년부터 20년까지 그 수입량을 보면은 연평균 한 3.1% 정도 증가를 해왔고, 이제 금액 면에서는 이제 가격 상승 등의 여파로 한 연평균 9% 정도 이렇게 성장을 해왔습니다. 이제 가운데 그래프 보시는 것처럼 그 수입된 희토류는 뭐 현재는 그 주로 이제 페라이트 자석용에 사용되는 란탄이라든지 그 반도체 연마제로 주로 쓰여되는 그 세륨, 뭐 이들이 전체 수입량의 약 90%를 차지하고 있고, 그 수입 국가는 이제 중국 비중이 상대적으로 큰데요. 특히 그 중희토류의 경우가 중국에 대한 의존도가 90% 이상으로 거의 압도적으로 많은 그런 상태입니다. 다음은 이제 한국과 호주 간의 그 광물 분야 교역 현황입니다. 그 양국 간의 광물 그 교역은 사실상 뭐 한국이 대부분 호주로부터 수입하는 그런 구조인데요. 그 오른쪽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한국이 그 호주로부터 수입하는 광산물은 현재로서는 그 철광석하고 그 유연탄, 탄이 거의 80% 이상으로 뭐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고요. 이제 그 뒤에 이어서 이제 구리라든지 그 아연 이런 것들이 일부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 교역 규모는 그 연간 약 110억 불 정도로 뭐 몇 년간 계속 꾸준하게 지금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 이제 최근에 그 한국 기업들이 호주 내에 진출하고 있는 특히 핵심 광물 분야에서 호주에 진출하는 상황을 살펴보면은 그 포스코라든지 그 LG 에너지엔솔 같은 그 실수요 기업들이 그 니켈이라든지 코발트, 리튬 등과 같이 그 2차 전지의 원료를 이제 확보하기 위해서 호주 기업들과의 협력을 늘리고 있고요. 또한 수입량도 늘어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들은 주로 그 레벨소프처럼 그 지분 투자, 광산에 직접 지분을 투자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그 뭐 offtake라든지 그 장기 구매 계약 같은 형태로서 원료 공급을 지금 확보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이들 기업 외에도 그 한국에는 여러 그 2차 전지 관련 업체라든지 아니면 영구자석 제조업체들이 그 향후에 그 장기적인 원료 공급지로서 호주에 대한 관심이 계속 증가하기 때문에 향후에도 그 이들 기업과 호주 기업들 간의 협력이라든지 그 호주로부터의 이런 핵심 광물 수입량은 꾸준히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이 핵심 광물 관련 이제 한국 정부의 기본적인 정책 방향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한국 정부는 그동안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제 국내 부존 자원이 빈약했기 때문에 해외 자원 개발에 대해서 꾸준히 정책을 펼쳐왔고요. 이런 과정에서 이제 지난 2009년 이때쯤부터 희소금속에 대한 관심 증가하면서 그 당시에 희소금속 산업 발전 대책을 이제 발표하면서 해외 자원 개발, 그 다음에 비축, 그 다음에 R&D 이런 방법들을 통해서 희소금속들을 안정적으로 확보하도록 그렇게 추진을 해왔고, 이후에도 꾸준히 정책을 추진해왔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작년 8월 달에 이제 그간의 정책 성과를 점검하고 또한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핵심 광물 공급망을 전반적으로 반영을 해서 향후에 장기적으로 이제 핵심 광물 안정적인 공급을 하겠다는 그런 취지로 희소금속 발전 종합 대책을 이제 추가적으로 발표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이 정부 정책의 이제 핵심 내용은 이제 국내외에서의 개발, 그리고 비축의 확대, 그리고 폐자원의 재자원화, 이런 세 가지의 삼중 공급망을 통해서 확보를 하고, 또한 이를 지원하기 위해서 국내의 자원산업 생태계를 육성한다거나 아니면은 정부가 이제 지원을 대폭 강화하는 쪽으로 하겠다는 것이 중심 내용이 되겠습니다. 특히 이제 해외 자원 개발의 경우에는 이제 과거의 공기업 중심에서 이제 민간 기업 중심으로 전환을 하고, 이 과정에서 정부가 보다 많은 지원책을 펼치겠다 하는 그런 내용이고, 또 이와 아울러서 호주라든지 기타 자원을 보유하고 있는 국들과의 자원 협력을 확대함으로써 공급원을 최근 겪었던 이런 공급망 위기를 이제 계기 삼아서 이제 공급망을 다변화하는 그런 쪽으로 정책을 추진해 하겠다는 것이 이제 해외 자원 개발 쪽은 핵심 내용이고, 이 외에도 국내에서의 핵심 광물에 대한 부존 잠재성, 그리고 향후 개발 가능성 등을 전반적으로 점검을 하고 DB를 확보함으로써 이제 향후에 장기적으로 이제 국내에서의 공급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만들겠다 하는 이러한 내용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축에 관련해서는 현재 보면은 저희가 한 연 소비량이 한 5, 60일분 정도를 비축하고 있는데, 이것을 이제 향후에 180일까지, 그리고 100일까지, 그리고 수급 위기가 큰 가능성이 큰 광종에 대해서는 최대 180일까지 확대를 해서 단기적인 수급 위기에 대응을 하겠다 하는 그런 정책을 지금 해놓은 상태고요. 그다음에 폐자원의 재자원화 관련해서는 장기적으로 이제 재자원화도 이제 필요하다 해서 향후에 있을 수 있는 해외 공급망에서의 위기, 여기에 대응을 하고, 또한 국내에서의 폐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한다는 그런 측면과 함께 또 다른 국내에서의 공급원을 장기적으로 마련하겠다는 관점에서 지금 재자원화 사업도 향후에 우리가 중점적으로 추진해야 될 그런 상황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동안 이제 호주 측에서 이제 꾸준히 이제 관심을 보여왔던 부분이 제가 이제 우리나라의 비축 쪽인데, 이제 비축을 좀 더 이제 살펴보면은 현재는 저희가 그 한 19개 광종에 대해서 한 평균 57일분 정도를 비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향후에 100일까지 확대하겠다는 것인데, 그 비축 광종이나 비축 품목에 대해서 향후에 그 시장 상황이라든지 아니면은 수급 동향에 따라서 좀 유동적으로 뭐 확대할 수 있는 그런 그 정책을 펼치고 있고요. 예를 들어 이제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이제 요소수 사태를 그 계기 삼아서 이제 당시에 그 해외 의존도가 높은 품목, 그리고 특히 이제 특정 국가에 대한 그 집중도가 높은 그런 품목 200개 정도를 선정해서 그 수급 현황을 뭐 정밀 분석해서 이제 광물 분야에서는 한 2개 품목 정도를 이제 추가적으로 비축을 하겠다 하는 그런 결정을 내려서 이제 정부하고 그다음에 민간이 이제 공동으로 그 비축하는 방안, 이런 방안들을 지금 검토를 하고 추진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전반적인 그 한국 정부의 핵심 광물 확보 정책은 이제 저희 그 KOMIR을 통해서 이제 구체화를 해서 실제로 실행해 나갈 그럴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끝으로 이제 한국 정부에서는 그 앞서 말씀드린 이런 핵심 광물을 확보하기 위한 그 구체적인 전략들, 정책들을 이제 실제로 제도적으로 지원하기 위해서 이제 자원안보 특별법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그 주요 내용들은 이제 자원안보에 대한 뭐 개념이라든지 범위를 이제 정의를 하고, 또한 정례적으로 종합적인 뭐 계획을 수립한다든지 아니면 이를 그 실행하기 위해서 각종 위원회라든지 뭐 필요한 센터를 설치함으로써 전반적인 추진 체계를 구축하겠다 하는 이런 내용과 함께 그 비상시에는 그 해외 개발 광산으로부터의 도입, 그리고 국내에서 이제 비축하고 있는 비축 물량에 대한 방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수급 안정을 뭐 취하겠다 하는 그런 방안들을 담을 계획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자원안보 특별법의 경우에는 그 정부에서 초안 작업이 진행되고 있고요. 그래서 초안이 그 마무리되는 대로 뭐 여러 의견들을 반영해서 이제 금년 내로 이제 발의해서 확정할 그럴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그 저희 그 우리 한국의 전반적인 그 핵심 광물을 둘러싼 공급망의 현황이라든지 그리고 핵심 광물 확보를 위한 그 한국 정부의 기본적인 정책 방향, 여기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